여기에 아기 오리하고 엄마 오리가 있어요. 이거 청둥오리 같은데 오리들 보여요? 확대해 줄게요.
아까 쟤는 진짜 막 솜털 있고 조그만 애기들이야.
오, 너무 귀엽다. 얘네는 저기 있던 애들보다 조금 더 큰데?
응.
엄마 오리 따라다니고요. 둘, 넷, 여섯, 7마리예요.
아빠 오리가 근데 없어.
엄마 오리 한 마리랑 아기 오리 7마리.
이런 이상한 점토들은 뭐야?
근데
근데 아빠 왜 아빠 오리가 없어?
아, 그건 모르겠어, 아빠도. 저 밑으로 가면 더 작은 아기 오리들이 또 있어요.
근데 왜 오리들은 왜 아빠 오리랑 안 살아?
잠깐만요. 보여줄게요.
아빠 근데 왜 오리들은 아빠 오리랑 안 살아?
여기는 완전 아기 오리들이 있어요.
열 마리야.
둘, 넷, 여섯. <gasps> 엄마 오리 혼자서 10마리 아기 오리를 키우고 있네. 와, 대박.
아빠 오리라도 있으면 청둥오리 같아.
청둥오리인가? 얘네는 좀 많이 커서 얘네들을 아주 혼자서 밥 먹고 있거든?
응. 근데 얘네들은
이 오리들은 태어나자마자 알아서 밥을 먹어.
응, 알아.
그 무슨 성질이라고 하는데, 무슨 성이라고 하는데, 그걸 까먹었어, 아빠.
귀여워.
오리가 울어.
여기 내
우와, 너무 귀엽다. 그리고 이렇게 가까이 왔는데도 그렇게까지 사람들은
안 도망. 아빠 저기 있는 애도 이쪽으로 온다.
그러게. 둘이 합치면 도대체 몇 마리야?
친구가 놀려나. 합치면 17마리? 엄마들까지 합치면 19마리.
19마리.
내 애기들
우와,
20마리 가까이 된다.
좀 봐.
너무 귀엽다.
내가 이거 보려고 너 데리고 온 거라고.
어때, 유라야?
너무 귀여워요.
응? 정말 귀엽지?
키우고 싶다.
<laughs>
진짜 병아리보다 조그매.
저기 혼자 떨어진다.
와, 정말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저기도 애들 있어. 아, 캠어를 쟤네들은 다 흩어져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모여있어.
너무 귀엽다.
조그만. 얘네들이 바닥에 조그만 조그만 플랑크톤 같은 거.
너무 막 움직이지 마, 다나야.
아니 플랑크톤 말고 피라미 같은
다나야, 너무 갑자기 움직이면 얘네들이 놀라니까 천천히.
거. 아빠 물속에 얘네 물속에는 피라미나 골피 같은 거 먹지.
아, 너무 까만데 귀여워.
아, 물고기 말고 플랑크톤이랑 풀에 붙어있는
플랑크톤.
정말 쟤네들이 풀에서 놀아.
작은 뭐 곤충들 같은 거, 수서곤충들도 먹고.
근데 엄마는 안 먹고 엄마는 안 먹고 막 본다.
아니, 우리가 울어.
엄마는 지켜주고 있어.
조금씩 자기도 먹으면서.
여기에도 있어요. 여기는 좀 더 커요. 좀 더 크고 엄마가 이렇게 있고 애기 오리들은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응, 아빠 저기 봐봐. 조그만 돼지같이 생긴 게 있어. 봐봐.
어?
애기들 울음소리 너무 귀엽다.
이거 엄마가 우는 것 같은데?
아, 애기들도 소리. 그리고 엄마들은 풀도 따먹네. 풀에 달려있는 열매도 따먹네.
애기들은 너무 높아서 못 봐. <laughs> 아빠 저기 약간 진흙같이 약간 있어. 엄마 따먹으려 떼려고 할 때 아주 기울어져서 애기들이
저 애기 너무 귀여워.
그리고
따먹었어.
야, 너 저 오리를 키울 수 있으면 어떻게 할 거야?
아기 오리들이 조금 멀리 떨어져 있어도 엄마 오리가 소리치면은 그 목소리를 내면 얘네들 다 따라와.
응.
여기 지금 엄마 오리 이쪽에 있는 애들은 4마리만 저쪽 엄마 오리에 붙어 있고, 3마리는
아빠, 저기 콩둥이다, 콩둥이들은 아빠, 어떡해? 여기 얘네 다 있는데 여기 엄마는 저기 있어. 얘네 엄마는.
아, 그 부르면 다 가.
한번
3마리가 여기 있는데,
물고기 아니야 저거?
근데 아까 얘네 막 달려다니던, 막 뛰어다니던데 물에서.
저 엄마가 이제 목소리를 내면 다 가.
어, 진짜 얘가 하니까 막
저 검둥이들 너무 귀여워.
근데 쟤네들 정신없이.
얘네 이름은 검둥이야.
검둥이? 이거 청둥오리 같아, 청둥오리. 그치?
검둥이.
얘는 청둥이.
얘는 검둥이, 얘네는
와, 진짜
되게
노랑.
진짜 너무너무 조그맣고
빠르다.
쟤는 종류가 다른 것 같아. 얘는 좀 시꺼멓고 쟤는 좀 하얘.
너무너무 귀엽다. 아, 근데 크면은 똑같아질 거야, 아마.
너무 귀엽다. 근데 애기들이 무늬가 조금씩 다 달라.
어,
다 검은 얘도 있고 노란색이 섞인 얘도 있고 노란색 흰색 둘 다 섞인 얘도 있고 흰색만 섞인 얘도 있어.
어. 진짜 귀엽다.
그리고 눈가에 노란색이 있는 얘가 있고 없는 얘가 있는데 있는 얘가 좀 더 일찍 태어난 것 같아.
맞아. 아, 그래?
어, 없는 얘는 여기 제일 가까이.
어. 거의 동시에 태어나지 않았을까?
어, 근데 여기 제일 가까이 있는 얘는 아무것도 없다?
어.
하얀색도 없고 노란색 눈에도 없어.
그래, 완전 까만색만 있네.
어, 얘 여기 앞에 있는 얘랑 저기 엄마 옆에 있는 얘 옆에 얘가 좀
음, 어, 어,
저 엄마 오리랑 애기 오리.
하얀색 아무것도 없는 얘가 두 마리 세 마리 있어. 쟤 혼자 떨어졌다.
음.
<laughs>
근데 엄마가 부르면 바로 와.
응, 엄마.
와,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여워.
한번. 아, 진짜 엄마가 데려가서 키우고 싶어 좀.
엄마 오리가 나 한 마리라도.
응.
<laughs>
엄마가 불러. 근데 아빠 쟤 어떡해?
혼자 놀고
<laughs>
금방 와.
있어.
혼자 저기 갔어.
혼자 좀.
혼자, 혼자 어디까지 가는 거니, 너?
너무 귀여워. 너 물살에 휩쓸려가지고 너 도망, 너 어떡해?
그만, 엄마한테 돌아와야 될 것 같은데, 얘야?
너 엄마 잃어버리면 어쩔 건데?
그만.
구독, 좋아요.
완전 귀여워.
아빠 저기 있는 애들 아까 여기 있었는데
음, 다 갔어.
참새가 왜 저기에,
일로 가.
어,
저기 참새가
참새 물 마시고 목욕하러 왔겠지.
음.
참새가 어디 있어?
여기 앉아있잖아.
물 마시러 왔겠지.
오리들은, 저기 오리들은 가고 있고 내려가고 있고, 저기 오리들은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가고, 여기들은 너무 너무 애기들이라 아직 풀숲에 있나 봐.
얘네들은 여기서 좀 있으려나 봐. 여기선 좀 묵으려나 봐. 응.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얘들아, 많이 먹고 쑥쑥 커라.
사랑.
아빠 쟤는 어떻게 쟤 계속 멀어지고
안녕.
키울 수
있는데?
또 보자.
있으면 내가 키울래.
아빠!